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한인타운 노인 커뮤니티 센터가 오늘 추수감사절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삼백여 명의 노인들이 참여했으며 특별히 한인 자원봉사자협회 파바월드의 학생들이 노인들을 위해 음식을 나눠주고 사물놀이 등의 특별 공연을 펼쳤습니다.
저희 학생들이 교육적으로도 부모님들한테 공경하는 거, 할머니들한테 할아버지한테 공경하는 걸 가르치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위안부 기림비 제막을 위한 기금 모금이 완료됐습니다. 북가주 한인단체들은 어제 기림비 제막을 주도하고 있는 위안부 기림비 건립을 위한 정의연대에 지난 한 달 동안 모금된 십사만 달러 가운데 십만 달러를 전달했습니다. 한인단체는 기금 모금에 참여한 한인 인사들에 대한 동판을 제작하고 남은 기금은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천하보험과 세계 삼 위 보험중개사 윌리스 타워스 왓슨이 지난 십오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 천하보험 측은 이에 따라 한인들은 윌리스 타워스 왓슨과 연결된 보험사들의 다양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윌리스가 보유한 법률 전문가들의 자문 서비스와 체계화된 안전관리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의 김규성 수석 전무가 아시안 클로니클 유에스에이티비가 선정한 아시안 전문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유에스에이티비는 매년 각 분야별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는 아시안을 선정해 발표하는데 김 수석 전무는 팬 아시안 전문인상과 오바마 대통령이 수여하는 대통령 모범 봉사상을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이날 행사에는 모두 여덟 명의 한인이 분야별 올해를 빛낸 아시안상을 차지했습니다.